황철순 교도소에서 현재 몸상태. 직맨 황철순은 그동안 수많은 사건 사고가 있었는데 폭행과 음주운전, 임금체불 등 논란이 많은 인물이었다. 그는 여자친구와 말다툼 끝에 주먹으로 얼굴과 머리를 스물 차례 이상 때리고 발로 얼굴을 여러 차례 걷어찬 혐의로 기소됐고, 황철순은 종아리 근육 부드러운 부분으로 피해자의 머리를 제기차기 하듯 들어올렸다는 납득하기 어려운 변명을 했었으며, 재판부는 피해자의 공포심이 상당했을 것으로 보인다며 황철순에게 징역 구 개월을 선고했다. 이에 수감생활 중인 황철순이 근황을 알렸는데, 올여름 기록적인 폭염에도 삼 평 남짓한 공간에서 성인 남성 일곱 명과 피부를 맞대어 혹독한 반성과 성찰의 시간을 가지고 있고, 최근 폭설과 영하의 날씨에 냉수 샤워를 하며 속죄하고 있다고 한다. 그리고 처음 입소 후 이십삼 킬로그램 넘게 체중이 빠졌고 극심한 스트레스와 괴로움의 나날을 보내고 있고, 매일 초코파이 한 상자와 미숫가루 열다섯 포, 율무차 열 포를 섭취하며 겨우 팔 킬로그램를 늘렸으며, 단백질은 하루 한 끼만 먹을 수 있는 참치 한 팩이 전부라 턱없이 부족하고 팔다리는 앙상하고 배만 볼록 나온 거미형이 됐다고 근황을 전했다.